존 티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의 한 라디오 방송에 전화를 해 자신이 이천삼십육 년 미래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왔으며 미군 소속으로 미래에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서기 이천 년 과거로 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라디오 프로그램은 항상 이상한 애청자들이 장난 전화를 걸어왔기에 이번에도 얼핏 들어도 거짓말일 게 뻔한 황당한 스토리라 처음에는 라디오 진행자도 그냥 어떤 재미있는 애청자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고 여기고 장단을 맞춰줄 겸 이런저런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의 대답들이 너무도 일관되고 장난 또는 거짓말이라고 그냥 넘기기엔 너무 정확한 과학적, 사회적, 역사적 정보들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는 그 깐깐한 진행자도 그가 실제로 미래에서 온 사람이라고 믿게 되었으며 약 오십 분가량 공개적으로 진행된 그 인터뷰를 듣던 수십만 명의 미국인들도 모두 그가 실제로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서 과거로 날아온 사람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가 실제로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에서 온 사람이라고 믿고 있으며 저 역시도 절반 이상의 가능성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가 인터뷰 도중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는 점입니다. 존 티토는 현재 자신이 살고 있는 이천삼십육 년 아시아의 상황이 여기 이 지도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삼십육 년 세계 초강대국으로 부상한 한국은 중국 땅의 상당 부분과 베트남을 통째로 흡수했으며 일본을 식민지로 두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고 어떤 분들은 분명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저건 말도 안 돼. 어떻게 한국이 저렇게 강해질 수 있어? 한국이 세계 초강대국이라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세계 초강대국 중 하나인 일본을 식민지로 두겠다니 정신승리 오지네. 뭐 대략 이런 식으로 한국이 근미래에 세계 초강대국으로 부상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비웃는 반응은 지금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비웃던 말던 저는 개인적으로 위 지도와 같은 상황이 실제로 근미래의 현실로 찾아올 것이라고 거의 확신에 가깝게 믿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사십 년을 전후해서 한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될 것이라는 예측은 존 티토 말고도 많이 있었습니다. 한 예로 세계 삼 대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 아저씨는 아주 가까운 미래에 한국이 중국과 일본은 물론 독일과 같은 서방의 선진국들도 앞지르고 미국과 견줄만한 세계 최강대국으로 부상할 것이라고 현재까지 거의 십 년째 자신의 책과 강연들을 통해서 일관되게 주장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짐 로저스 아저씨가 예측한 것은 바로 일본의 몰락입니다. 짐 로저스 아저씨는 이천사십 년을 전후해서 일본은 경제적으로 완전히 실패한 국가가 되어 정부는 기능을 잃게 되고 나라 곳곳은 최악의 범죄 도시로 전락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빨리 총을 구입하거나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일본을 떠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그냥 말로만 그런 주장을 한 게 아니고 실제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일본 관련 주식과 부동산 등 모든 일본 자산을 남김없이 처분했습니다. 때문에 위 지도처럼 강하고 커다란 기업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빠진 작은 기업을 인수하듯이 국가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해버린 일본을 한국이 식민지로 흡수한다는 시나리오는 제가 볼 땐 충분히 실현 가능한 예측입니다. 베트남의 경우도 경제적으로 부도가 나거나 국가의 기능을 유지할 수 없는 무정부 상태로까지 쇠락하여 결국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가장 강력한 국가인 한국이 흡수하게 된다는 가정 역시 일본 식민지의 경우처럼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짐 로저스 외에도 미국 월스트리트의 골드만삭스 역시 과거 경제 전망 보고서를 통해 이천사십 년을 전후해서 한국이 미국과 함께 세계 지 투 국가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한 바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도 그렇지만 세계 상황은 쉬지 않고 변합니다. 이백오십 년 전만 해도 미국이라는 나라는 아예 없었고 백 년 전만 해도 현재 세계 최고 강대국이며 또는 부유국인 독일이라는 나라도 사우디아라비아라는 나라도 없었으며 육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국가로 당시 꽤 잘 살았던 필리핀이나 캄보디아와 같은 국가들과는 비교조차 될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 세계 십 위 안에 들 정도로 잘 살고 강력한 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천구백육십 년쯤에 누군가 앞으로 육십 년 후 한국은 세계 전자제품 시장에서 일본을 누르고 최고가 되어 있을 것이며 세계 선박 시장에서도 세계 일 위를 하게 될 것이며 자동차도 만들어 세계 오 위 안에 들 것이며 군사력도 세계 육 위가 될 정도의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을 것이고 음악과 드라마 그리고 영화를 세계로 수출하여 세계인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따라 부르고 집에서 가족들과 한국 영화를 보게 될 것이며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십 위 안에 드는 강대국이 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했다면 모두들 그 사람 보고 미쳤다고 했을 것입니다. 누가 그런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믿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전쟁 직후 전 국토가 자갈밭이었던 나라가 칠십 년도 안 돼서 지금과 같은 강대국이 되어 있는 것과 현재 한국이 앞으로 이십 년 안에 세계 일, 이 위를 다투는 초강대국으로 부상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어려울까요? 저는 전자가 훨씬 더 어려워 보이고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고 생각하며 그에 비해 후자는, 즉 앞으로 이십 년 후 우리나라가 세계 최강대국이 되는 것은 껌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들어 특히 느껴지지 않나요? 대한민국이 빠르게 세계의 중심이 되어가는 그 역사적 흐름. 그게 스마트폰이나 전자제품을 말하는 시장에서나 영화나 음악 또는 드라마를 말하는 문화 콘텐츠 영역에서나 아니면 반도체나 인터넷 기술과 같은 최첨단 기술 시장에서든 대한민국은 현재 이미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본과의 여러 번에 걸친 대결을 통해 드러났듯이 실제 맷집과 국제 정치적 전투력에 있어서 일본은 이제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할 정도로 그동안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강해졌습니다. 중국이나 미국도 예전처럼 마음대로 한국을 휘두를 수 없을 정도로 한국은 이미 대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이번 사태를 타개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은 세계인들 앞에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안전하고 가장 안정적인 국가 운영 능력을 가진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국가로 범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코리아라는 이름은 지금 빠르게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루이비통이나 샤넬 또는 에르메스와 같은 명품 브랜드와는 차원이 다른 국가 자체가 명품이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경험은 다른 그 어떤 나라들도 해보지 못한 아주 특수하고 귀한 경험입니다. 그 경험은 지금 우리에게 현재 진행형이며 대략 내년 초쯤 세계적으로 이 사태가 모두 정리되고 나면 대한민국의 위상은 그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져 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 모멘텀을 놓치지 않고 잘 이어가 존 티토나 짐 로저스 아저씨 또는 골드만삭스가 예측했던 것과 같은 그 어이없고 꿈만 같으며 전혀 현실성이 없어 보이던 세계 일, 이 위의 초강대국으로까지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혼자 믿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미 세계 최고의 국민들입니다. 그런 뛰어난 개개인들이 모인 국가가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그 당연한 일이 하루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